어, 녹내장이 이 포도막염으로 인해서 안압이 오르는 녹내장이 될 경우 포도막염증 치료와 함께 안압을 같이 치료해야 되는데, 우리가 자기 전에 따뜻한 찜질을 해주는 거 한 오 분 정도, 사십 도 정도 되는 어, 따뜻한 찜질을 오 분 정도 해주고, 또 눈에 스트레칭, 멀리 보기, 가까이 보기 한 일 분 정도, 또 이십 분에 이십 초, 이십, 이십, 이십의 법칙이라는 게 있습니다. 이십 분 눈을 쓰면 이십 초간 스트레칭 하거나 눈을 감고 쉬게 해주거나, 또 먼데 이십 초간 바라보기를 해주는 거, 눈에 휴식을 주는 거, 눈을 스트레칭 해주는 거, 눈을 따뜻하게 온찜질 해주는 거, 따뜻한 물을 먹는 거. 안압이 높을 때, 또 혈압이 높을 때, 어디가 압력이 높을 때는 차가우면 더 압력이 높아집니다. 중풍이라는 것도 가을에서 겨울에 들어갈 때, 완전히 추울 때보다 추워지기 시작할 때 혈관이 이렇게 갑자기 추워지면 수축이 되면서 혈액순환이 갑자기 안 되게 되고, 그러면서 안압이 오르는, 또 혈압이 오르는 그런 걸로 해서 눈 중풍과 머리 중풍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이어서 설명했습니다.